하루 악한 일로 화는 비록 이르지 아니하나 복은 저절로 멀어진다. 하루 악한 일로 화는 비록 이르지 아니하나 복은 저절로 멀어진다를 한자로 새겨보겠습니다. 일일행악 화수미지 복자원의. 일일행악
한 일, 해 일, 다닐 행, 악할 악.
하루 악한 일로 화수미지
재앙 화 비록 수 아닐 미 이를 지.
비록 화는 이르지 아니하나 복자원의.
복 복 스스로 자 멀 원 어조사 의.
복은 저절로 멀어진다. 일일행악 하루 악한 일로 화수미지 복은 비록 이르지 않는다. 이런 말은 우리가 악한 일은 보통 훔치거나 남을 속이거나 그것도 악한 일이죠. 때로는 함정을 파놓고 거기에 너스레로 덮어놓고 지나가는 사람이 함정에 푹 빠지면 통쾌하는 그런 것도 악이죠. 함정을 파놓고 거기에 빠지는 사람을 보고 통쾌하는 것도 악이고, 남을 속이는 것도 악이고, 훔치는 것도 악이지만은, 그런 것도 악이지만은 음식을 많이 먹는 것, 과식, 이것도 나쁜 일이죠. 일을 많이 하는 것, 과로, 이것도 나쁜 일이죠. 술을 많이 마시는 것, 과음, 이것도 나쁜 일이죠. 그러니까 한두 번의 과음이나 한두 번의 과식이나 한두 번의 과로로 몸이 화가 금방 이르지는 않지만은 건강은 저절로 멀어지는 거죠. 일일행악 화수미지 복자원이. 하루 악한 일로 화는 비록 이르지 아니하나 복은 저절로 멀어진다. 지금까지 사색명상 261번째 시간이었습니다.